자, 첫 번째 문제요. 다음 중 동류항끼리 짝지어진 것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동류항이다 라고 하는 거는 같은 종류의 어떤 문자가, 상수항은 물론 문자가 없지만 같은 종류의 문자가 같은 개수만큼 있을 때 우리가 그거를 동류항이다 라고 한다 했지. 자, 그럼 1번 봅시다. X하고 X제곱은 동류항일까? 아니지. 여기는 X가 두 개 곱해져 있잖아. 앞에는 한 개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얘는 동류항이 아닙니다. 두 번째요. 4x하고 5y는 동류항일까? 오케이, 아니야. 얘는 출발부터 틀렸네요. 같은 부류의 문자가 아니잖아. 맞지? 그래서 같은 문자가 아니기 때문에 2번도 아닙니다. 세 번째, 6과 마이너스 2. 얘는 맞아, 틀려. 왜 아닐까?
문자가 없어.
문자가 없다고 해서 동류항을 우리가 못 찾을까? 6은 무슨 항이라 그래? 상수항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2는 얘도 상수항이야. 그럼 같은 부류의 항 맞니?
네.
그래, 얘는 동류항이 맞아요. 문자가 없다라고 해서 그래, 문자가 없으면은 둘 다 당연히 상수항이잖아. 맞지? 그래서 얘 둘이는 동류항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2x제곱과 3y제곱은 동류항이니? 아니야. 문자의 개수는 똑같이 곱해져 있지만 뭐가? 문자 자체가 달라요. 앞에는 x고 뒤에는 y이기 때문에 4번도 아닙니다. 그 다음에 5번이요. x제곱 y하고요. xy제곱하고 얘는 동류항일까 아닐까? 왜 아니야?
X의 제곱. 아니, 그냥 X, Y.
그렇지. 여기는 x 두 개 y 하나 앞에는, 뒤에는 x 하나 y 두 개잖아. 되겠지? 자, 이런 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동류항이 아닙니다. 됐고요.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라고 했네요. 하나씩 해봅시다. 첫 번째. 자, 그럼 1번식을 봤을 때요. 뭐부터 해야 될까?
250.
그렇지. 분배법칙 불러보세요. 바로 계산해. 마이너스 24a.
A, A.
그 다음에요.
이게 아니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는
그래, 마이너스 12. 자, 한성아, 이거 빨라져야 됩니다. 더. 알았지?
네.
머릿속으로 이렇게 고민할 시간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불러보세요. 뒤에 거 분배법칙 하세요.
C 45
마이너스 45a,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4 S
플러스 10.
10
알겠어?
네.
조금 더 빠르게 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동류항은 누구누구 있어요?
A
동류항 불러보세요. 누구랑 누구랑 동류항이야?
10
뭐라고?
12랑 10
여기에 10이라는 항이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12
조심해. 계속. 봐봐. 선생님이 그렇게 누누이 강조하고 그랬는데 또 그러잖아, 계속. 마이너스 10이랑 10, 오케이. 플러스 10. 얘 둘이 동류항 맞아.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24 A
하고.
마이너스 45
그래. 얘 둘이가 동류항입니다. 되겠어? 자, 그럼 A를 가지고 있는 항부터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24A랑 마이너스 45A 계산하면 얼마야?
11A
마이너스 24A랑요, 마이너스 45A입니다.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4A랑요, 마이너스 45A입니다. 그럼 부호가 지금 똑같은 거 아니야? 부호가 똑같으면 어떻게, 어?
11A 11A
은성아, 마이너스 24랑 마이너스 45 이거 계산 어떻게 해요? 같이 보라 그랬잖아, 이렇게 부호랑. 그럼 부호가 똑같잖아. 부호가 똑같을 때는 계산 어떻게 해? 얘가. 부호가 똑같으면 더해야죠. 정신 차리세요. 그럼 제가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69A
마이너스 69A 이렇게 되는 거잖아. 정신 차려. 그 다음에 뒤에 거 상수항 계산해 보세요. 마이너스 10이랑 플러스 10이네요. 그래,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았어?
네.
지금부터 계속 이렇게 헷갈리면 안 된다. 항상 복습하고 계속 풀어보고 이렇게 해야지. 익숙해져야지. 선생님, 지금 우리 이거 몇 번째 하고 있어? 정수덧셈 뺄셈. 우리 지금 정수덧셈 뺄셈 수업한 지 한참 됐어요. 근데 아직까지 이러고 있으면 안 돼. 그럼 너 1차 방정식 가서도 계속 반복된다. 자, 두 번째 거. 이거는 위에다가 할게요. 공간이 협소하니까. 분배 법칙 해보세요.
X
3x.
X
그렇지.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뒤에 거 분배 법칙 하세요.
S
5. 연달아서 써야 되잖아.
X
플러스 6x.
마이너스 15y
그렇지. 마이너스 15y. 자, 동류항 찾아볼게요. 동류항 누구랑 누구랑 동류항이야?
3x랑 6x
플러스 6x하고 동류항입니다. 그럼 계산하세요. 9x. 자, 그 다음에 동류항 또 누구 있어? 그렇지. 그럼 얘들이 계산하면요.
15y
마이너스 얼마?
12 14
마이너스 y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15y예요. 그럼 이 앞에 숫자 뭐가 생략돼 있다?
11 마이너스 2
그래. 그럼 두 개 계산하면요.
10
그래. 마이너스 16y가 되는 거야. 1이 항상 생략되어 있어 생각해야 돼. 그 다음에요. 자, 조금 빠르게 할게요. 이제 요거 두 개는 선생님이 합니다. 잘 따라와야 돼. 자, 분배 법칙 하면요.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를 곱하기로 바꾸면 2분의 1 되는 거 맞아?
네.
그럼 2분의 1이 곱해지면 플러스 6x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2x하고 플러스 6x가 동류항이니까요. 마이너스 6x가 될 거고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5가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8이 되는 겁니다. 따라오고 있지? 자, 그 다음에요. 분배법칙 합니다. 하면 3x 플러스 2가 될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 3분의 2가 분배 법칙이 되는 거니까 약분해버리면요. 마이너스 4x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약분해버리면 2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계산하면요. 3x랑 마이너스 4x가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1x인데 1은 생략하고 마이너스 x가 되겠네. 그리고 플러스 2 플러스 2가 있으니까 플러스 4 여기까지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상한 선생님만큼은 아니더라도 지금 그렇게 막 지금 아직 그래 뭐 익숙해지지 않아서 그럴지도 모르는데 이게 계산이 빠르게 돼야 돼요.
네.
알았어? 그러니까 하면서 계속 복습하고 연습하고 하다 보면 빨라지니까 같은 문제라도 계속 또 연습해보고 해야 돼. 알았지? 자, 다음요. 3번. 자, 봅시다. 자, 얘네들은 괄호가 여러 가지 괄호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 그럼 우리가 계산을 괄호 안에 거부터 먼저 해야 합니다. 맞니? 그럼 여기 중괄호가 되어 있으니까 이만큼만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자, 괄호 풀어줍니다. 마이너스가 분배 법칙 돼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4 플러스 x가 될 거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2가 분배 법칙이 돼야 하니까 마이너스 6 플러스 2x가 될 겁니다. 맞아?
네.
그 다음에 자, 동류항끼리 계산할게요. 그럼 여기 플러스 x랑 플러스 2x가 있으니까 얘는 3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6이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10이 될 거야. 문제없지? 자, 그럼 식을 옆에다가 한번 더 쓸게요. 그럼 마이너스 x, 우리가 지금 괄호 안에 것만 계산했으니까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고 3x 마이너스 10 안에 거 계산한 거 결과 써줍니다. 그리고 뒤에 남은 거요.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 문제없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나머지 괄호도 또 풀어줄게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가 분배 법칙이 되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10, 그리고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 자, 동류항들끼리 찾아보면요. 마이너스 x랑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x. 얘네들이 다 동류항이야, 세 개가. 자, 근데 부호를 보니까 다 똑같네? 그럼 다 더하면 되겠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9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10이랑 마이너스 3이랑 동류항이니까 플러스 7. 그래서 마이너스 9x 플러스 7이 정답이 되겠네. 됐어?
네.
다음요. 자, 얘도 안에 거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봅시다. 자, 이만큼만 계산을 하게 되면요. 얘는 2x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가 분배법칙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요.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되는 거 맞아?
네.
2x고 마이너스 3x니까. 됐지? 그래서 여기는 이제 또 이 3이 여기에 분배 법칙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가 요만큼 풀어줬잖아.
네.
그래서 여기 앞에 붙어있는 3이 분배 법칙이 되어야 합니다. 맞아? 그래서 식 한번 더 쓸게요, 밑에다가. 그럼 얘는 x 마이너스에 2x는 있고 3만 분배 법칙 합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 될 거야. 그리고 뒤에 붙어있는 거는 뭐 또 없지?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요. 마이너스가 분배 법칙이 됩니다. x 마이너스 2x 플러스 3x 마이너스 3. 자, 그래서 동류항들끼리 찾아보면요. 여기 세 개가 동류항이 되겠네.
네.
자, 그래서 보면요. X랑 마이너스 2x, x랑 3x 더하면 4x. 4x에서 마이너스 2x 하니까 2x, 그리고 상수항 마이너스 3 여기까지 나와주면 되겠네요. 할 수 있겠어? 왜 웃어? 할 수 있겠지?
네.
아니, 선생님 하는 것만큼 이렇게 빠르게 할 필요는 없어. 아직까지 그렇게 못해. 헷갈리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는데 그 선생님이 하는 거 방법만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안에서부터 차근차근 하세요. 차근차근. 진짜 선생님 따라서 이렇게 막 빠르게 하려다 보면 틀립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다 보면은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속도는. 그치? 다음 번 4번요. 자, 이번에는 분수네요. 분수. 자, 분수의 덧셈 뺄셈에서는 우리가 뭐부터 맞춰줬다? 뭔가를 해야 되잖아. 분수의 덧셈. 아, 그렇지. 분모를 똑같이 맞춰줘야 되잖아. 그럼 분모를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서는 여기는 앞에 분모는 2고 뒤에 분모는 5잖아. 그럼 분모를 뭐로 맞춰줄까? 10으로 맞춰줍니다. 그럼 앞에 거는 분모가 10이 됐어요. 그럼 뭘 곱했니? 5를 곱했지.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5를 곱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에 5를 곱하면 분자에도 똑같이 5를 곱해주는데 괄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분배 법칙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분배 법칙 하세요. 그럼 얘는 25x 마이너스 20 맞니?
네.
오케이. 자, 뒤에 거요. 마이너스. 그럼 여기는 2를 곱하면 되겠네.
네.
여기서. 그래서 분자에도 똑같이 2를 곱하면, 자, 10분의 분배 법칙 합니다.
20.
그렇지. 20x 플러스 32가 될 거야.
네.
됐니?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요. 이거를 하나로 다 뭉쳐줄 거야. 이렇게 하나로 다 뭉쳐줄 건데, 뭐, 앞에 거야 그대로 가면 되지만, 25x 마이너스 20. 자, 중요한 거는요. 지금 여기 가운데가 마이너스지.
네.
그럼 마이너스가 그냥 올라가면 안 돼. 얘가 마이너스의 20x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분배 법칙이 돼야 돼요. 오케이, 요거 조심해야 돼. 그래서 실수 많이 한다. 그래서 마이너스 20x, 어이구, 2가 아니라 32구나. 마이너스 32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오케이, 조심하세요. 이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동량들끼리 계산합니다. 자, 10분의 25x하고 마이너스 20x하고 동량 맞니? 오케이, 계산하면 그렇지, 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하고 마이너스 32가 동량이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52가 되는 겁니다. 되겠어? 그래서 정답은요, 10분의 5x 마이너스 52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요. 자, 얘도 통분부터 합시다. 통분을 하게 되면 2와 3과 6의 최소 공배수인 6으로 통분해주면 되겠네.
네.
자, 여기는 3을 곱해주면 되니까요. 6분의 분자에도 3을 곱해주면 9x-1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는 6분의 2를 곱하면 되겠네요. 4x-2. 자, 마지막 얘는 곱해줄 필요 없잖아. 6분의 x 플러스 1. 자, 이거를 하나로 싹 다 묶어버립니다. 6분의 앞에 거요. 9x 마이너스 12. 자, 여기 마이너스지. 조심하라 그랬지. 분배 법칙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x 플러스 2. 그리고 여기 플러스도 똑같이 분배 법칙으로 들어가. 하지만 플러스는 부호에 영향을 안 주지. 그래서 그대로 옵니다. 플러스 x 플러스 1. 자, 그럼 여기서 동량 9x 있고요. 마이너스 4x 또 봐. 또 4x라고 하려고 했지. 플러스 x. 자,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럼 9x랑 x 다음에 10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있으니까 6x 맞아? 10x랑 마이너스 4x니까. 맞아? 그래서 얘는 6분의 6x. 자, 그 다음에요. 동량 마이너스 10이랑 플러스 2랑 플러스 1이 있네. 그럼 얘 둘이가 부호가 같으니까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이랑 더해주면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요. 약분이란 개념이 있어. 우리가 그냥 단순한 분수, 예를 들어서 뭐 12분의 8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이건 4로 약분되지. 그럼 얘는 3분의 2다 라고 써줄 수 있어. 그리고 또 만약에 12x분의 8x야. 그럼 여기서는 x도 약분이 되지. 똑같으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 y가 있어. 그럼 이거 약분 될까 안 될까? 돼요. 숫자끼리는 됩니다.
아, 네.
X, y는 당연히 약분이 안 되지만. 알았어? 그럼 여기서도 봤을 때 6이랑 여기서 또 동시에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숫자, 이 숫자, 이 세 개가 동시에 약분이 돼야 돼. 동시에 약분되는 숫자 뭐 있어? 3으로 약분되는 거 아니야? 자, 약분해주면요. 3으로 약분이라는 거는 아래 위로 똑같이 나눠준다라는 소리지. 그럼 분모를 3으로 나눠주면 2가 될 거고요. 그럼 분자는 3을 나눠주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의 개념이야. 여기 있는 6도 나눠줘야 되고 마이너스 9도 나눠줘야 돼. 그래서 3으로 나눠주면요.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야 됩니다. 여기까지 떨어져야 돼요. 선생님이 누누이 얘기해주면 강조하지만 분수의 계산 결과가 분수로 나왔는데 약분 안 하면은 틀립니다. 알았어? 항상 기약분수로 나타내줘야 돼요. 됐습니다. 다음요.
자, 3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6 플러스 ax제곱 마이너스 5가 x에 대한 1차식이다 라고 했습니다. 1차식이다 라는 소리는 어떤 문자에 대한 차수가 1차다 라는 소리지. 그럼 여기에서 보니까 우리가 딱 봤을 때 3x제곱이 있는데요. 이거 1차 아닌데요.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 맞니? 근데 1차식이다 라고 했잖아. 그럼 저기 있는 x제곱 항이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럼 없애주기 위해서 동류항을 봅시다. 여기 동류항이 있네. 그럼 얘네 둘이를 계산을 했을 때 0이 돼버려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그럼 a가 얼마가 돼야 될까? 3? 뭐 3 대입해보자. 그럼 3x제곱하고 플러스 3x제곱하고 계산하면 얼마니? 6x제곱 아니야? 그래. 그럼 a가 얼마가 돼야 돼? 그래, 마이너스 3이 돼야 돼. 알았어? 그래서 상수 a의 값은 마이너스 3이 되어야 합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요. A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고요. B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는데, 자, 요거를 계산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봤을 때, 물론 A는 x-3이니까 A 대신에 x-3을 대입해도 된다는 소리지. 대입이 무슨 말인지 알지? X-3을 대입해도 되고 x-3 대신에 A를 대입해도 된다는 소리야. 같은 거니까. 자, 그럼 여기서 바로 대입할까? 아닙니다. 이런 거는요, 일단 얘를 간단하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대입하는 거야. 이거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 자, 분배법칙 할게요. 마이너스 2a 플러스 6b. 자, 선생님이 하겠지만 속으로 계속 이제 분배법칙 너도 스스로 해, 계속. 알았지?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가 분배법칙 되니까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4a가 됩니다. 그럼 동류항이 마이너스 2a하고 마이너스 4a가 있고 플러스 6b랑 마이너스 b랑 동류항이네. 그래서 계산해주면요. 마이너스 6a 플러스 5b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
네, 네,
됐지? 자, 이 다음에 대입을 하는 거야. 처음에 대입하면은 식이 엄청나게 길어져. 복잡해진다고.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대입해주면 훨씬 간편하고 쉬워요. 자, 그럼 a 대신에 x-3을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6에 x-3이 될 거고요. 플러스 5에 2x-4가 될 겁니다. 자, 이제 분배법칙 하면요. 마이너스 6x 플러스 18, 그 다음에 플러스 10x 마이너스 20. 자, 그럼 동량이 마이너스 6x랑 플러스 10x가 있으니까 계산하면 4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상수항 플러스 18이랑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 그래서 간단히 하면 4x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다. 오케이?
네,
그리고 잠깐만요. 봅시다. 3x 플러스 6 마이너스 어떤 네모다 라고 돼 있고 뒤에 계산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얘가 나왔어. 뭐 얘를 그냥 전개해 버립시다. 10x 마이너스 5 됐니? 전개해 버렸어요. 그럼 이런 거를 볼 때 이렇게 큰 뭉치로 보는 거야. 한 뭉치로 보고 얘도 그냥 어떤 한 덩어리 한 뭉치로 이렇게 봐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서 예를 한 개 들어볼게요. 7 빼기 어떤 네모를 했어요. 근데 얘가 얼마가 나왔냐면 2가 나왔대. 네모가 얼마예요? 5. 어떻게 계산했어? 누구 빼기 누구? 2 빼기 7을 했다고?
아니, 7 빼기.
7 빼기 2를 하면은 네모의 정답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3x 플러스 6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5 이거 해주면 여기 있는 네모가 나오지 않을까? 맞아? 똑같은 과정이라고. 그럼 해봅시다. 3x 플러스 6에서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거. 빼는 거지.
네.
그럼 얘는 괄호로 들어가야 됩니다. 한 뭉치기 때문에. 오케이. 그래서 분배법칙 합니다. 그럼 얘는 3x 플러스 6 마이너스 10x 플러스 5가 될 거고요. 자, 동류항은 3x랑 마이너스 10x, 그래서 마이너스 7x. 그 다음에 계산하면 플러스 11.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가야 될 숫자는요, 뭐 숫자는 아니지만 마이너스 7x 플러스 11이 된다. 어떤 식은 되겠어? 항상 접근을 할 때 이런 거 보잖아. 당황하지 말고 예를 들어봐. 니네가 가장 좋아하는 자연수 가지고, 가장 쉬워하는 자연수 가지고 예를 들어보면은 계산 과정은 다 똑같아집니다. 맞지? 다음은요. 7번. 어떤 다항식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5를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뺐대. 자, 그럼 우리가 원래 바르게 하려고 했던 거는 뭐냐면 어떤 다항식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더할 거였어. 마이너스 2x 플러스 5를 원래는 이렇게 할 거였단 말이야. 근데 잘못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두 개를 빼버렸어. 어떤 네모에서 빼기 마이너스 2x 플러스 5를 해버렸다고. 근데 이렇게 했더니 x 플러스 2가 되었네. 됐어?
네.
오케이. 자, 봅시다. 이것도 똑같이 한 덩어리로 보는 거야. 이것도 한 덩어리로 보고 이것도 한 덩어리로 봅니다. 자, 잘 모르겠지? 예를 드세요. 니네가 좋아하는 자연수. 자, 어떤 네모가 있어요? 어떤 네모에서 뺄 거야. 뭐 3을 뺐어. 근데 얘가 7이 나왔네? 그럼 네모 얼마예요? 10이지. 어떻게 계산했어?
7 빼기 4. 아, 7 더하기.
7 빼기 7 더하기 3이야. 그냥 여기 있는 이 숫자랑 이 숫자랑만 더하면 된다고. 되겠어?
네.
그럼 얘랑 얘랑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래, 더하면 된다. 그럼 네모가 나온다. 맞아? 그래서 x 더하기 2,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괄호 풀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2x, 어차피 여기는 플러스 기호니까 부호에 상관없지? 그래서 플러스 5. 자, 동류항끼리 계산하면요, x랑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2랑 5니까 플러스 7. 오케이, 그래서 네모 찾았네. 네모는요, 마이너스 x 플러스 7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여기 그대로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x 플러스 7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x 플러스 7이니까 물론 괄호 풀어줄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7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그럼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3x 플러스 12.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 되겠지? 그럼요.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형의 둘레 길이 찾습니다. 그럼 둘레 길이다 라고 하는 거는 여기 감싸고 있는 모든 선분의 길이 다 더하는 거 아니야? 맞지? 자, 그럼 보세요. 여기는 뭐 간단하게 이렇게 길이가 나와 있어. 오케이? 자, 근데 중요한 거는요, 뭘 해야 되냐면, 지금 여기 휘어진 부분 있지? 이런 부분들을 잘 봐야 돼. 자, 그럼 봐봐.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여기 있는 이 길이랑 똑같지 않을까? 그렇지. 자, 그 다음에요. 얘랑 얘 더하면 여기 있는 이 녹색 길이랑 똑같지 않을까? 맞아. 자, 그럼 우리가 둘레 길이 구할 건데 여기서 빠진 부분 있는지 봐봐. 있어, 없어? 빠진 부분. 없지? 그럼 이거 파란색이랑 녹색만 계산해주면 돼요. 결국에 따지고 보면 뭐냐면 이 3x-2가 여기 한 개, 오른쪽에 한 개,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길이, 즉 x 플러스 3이랑 x랑 더한 길이가 한 개 있고 위에 하나 있고 밑에 하나 있고 두 개씩 있다라는 소리야. 되겠어? 그럼 결국에는 무슨 소리냐? 3x-2라는 이 길이가요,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얘랑 x 플러스 3이랑 x 더하면 얼마야? 2x 플러스 3 아니야?
아, 네.
맞지? 그럼 2x 플러스 3이요. 마찬가지로 두 개가 있어요. 이게 둘레 길이 아니니?
맞지? 그래서 녹색 2개, 그 다음에 파란색 2개. 이해됐어? 자, 분배 법칙 합니다. 그럼 얘는요, 6x 마이너스 4, 뒤에 거는요, 플러스 4x 플러스 6. 자, 동류항끼리 계산합니다. 얘는 10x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4랑 플러스 6 계산하면 플러스 2가 될 겁니다. 그래서 둘레 길이는 10x 플러스 2가 되겠네. 알 수 있겠어? 오케이, 여기까지요.